앵글은 밑에는 두껍고 아래테는 얇아서 하단부 좌측과 우측 고무판을 대서 실외기가 가동이 됐을 때 소음이 덜 날 수 있도록 고정 설치를 마무리하고 테스트 마무리를 합니다. 이제 거실 쪽과 안방 쪽 에어컨 작업을 합니다. 난간대 외부 쪽에 폐에어컨 실외기 그리고 작은 앵글은 철거했습니다. 투인원 실외기를 외부에 안전하게 고정하기 위해서 신형 앵글 일 미터 오 센티미터가 되는 앵글을 고정하고 그 위에 엘지전자 인버터 투인원 실외기를 설치하겠습니다. 안방 쪽에는 멀티 육평형 벽걸이 설치를 했습니다. 배관은 정품 알루미늄 배관 칠 점 오 미터를 사용해서 배관 정리 마무리하는데요. 벽걸이 배관은 위쪽으로 해서 아래쪽이 깔끔하게 정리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쪽의 벽 타공은 안방은 육십 파이, 베란다 쪽은 삼십구 파이로 해서 배관만 나갈 수 있게 뚫었습니다. 안쪽은 높게, 바깥쪽은 낮게. 거실 쪽 스탠드 에어컨 설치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 안쪽은 배관을 높게 하고 나가는 쪽은 낮게 해서 배관에 맺혀 있는 습기가 외부 쪽으로 나갈 수 있게 하고, 웅쪽 드레인은 안방 쪽 베란다 쪽으로 마감 테이프로 감아서 결로가 덜 생기게 하고 정리합니다. 안쪽은 이제 실리콘을 쏴서 마무리할 거고요. 안방에서 나온 배관은 외부로 나와 가지고 하리 위쪽으로 해서 고정하고 내려와서 외부 쪽으로 배관을 뺐습니다. 벽걸이와 스탠드 배관은 외부 쪽은 유트랩을 줘가지고 비가 왔을 때 외부에서 안쪽으로 빗물 유입이 되지 않도록 배관 정리, 외부 투인원 실외기 좌측에 전원선 일 점 오 스퀘어 삼 피, 신호선 영 점 칠오 투 피, 하단부 벽걸이 코리아너트, 그 다음에 스탠드 코리아너트 고압잡 체결 작업 끝마쳤습니다. 에어컨 설치를 기본 배관으로 설치했기 때문에 진공 작업 후에 진공 상태를 확인하고 가스 개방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폭이 일 미터 오 센티미터가 되는 신형 앵글은 밑에는 두껍고 아래테가 얇으니까 좌측과 우측 고무판을 대가지고 실외기가 가동됐을 때 떨림이 없도록 고정 설치를 마무리하고 진공 작업을 합니다.
진공 작업을 끝마치고 진공 상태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벽걸이 스탠드, 실내 쪽 외부 배관 체결부 진공 상태 양호합니다. 배관을 기본 배관으로 설치했기 때문에 가스는 충전하지 않고 개방 후에 테스트 작업을 합니다. 외부 쪽의 배관은 유트랩을 줘가지고 외부에서 안쪽으로 빗물이 들어오지 않도록 배관 정리 마무리를 했습니다. 사용 중인 에어컨을 철거하고 신제품 거실 십팔 평형, 안방 육 평형 인버터 멀티 에어컨을 달았습니다. 거실 쪽 배관은 안쪽은 높게, 나간 쪽은 낮게 해서 배관에 맺혀있는 습기가 외부 쪽으로 나가가지고 증발할 수 있게 해드렸고요. 제품에서 나오는 응축수 드레인은 호스를 그냥 간 게 아니고 마감 테이프로 감싸가지고 결로가 덜 생기게 마무리 후에 정리를 했습니다. 배관이 나가는 쪽은 실리콘을 쏘아가지고 외부에서 바람 이물질이 들어오지 않도록 정리 마무리를 해드렸습니다. 내부에서 외부로 나가는 배관은 안쪽은 높게 하고 실리콘을 쏘아가지고 외부에서 안쪽으로 바람 이물질이 들어오지 않게 하고요. 비가 왔을 때 외부에서 안쪽으로 빗물 유입이 되지 않게 벽걸이 스탠드, 배관, 유트랩 정리 마무리를 해드렸습니다. 안방 베란다 쪽으로 나온 응축수 드레인은 앞쪽은 높게 그리고 가는 쪽은 낮게 해가지고 물이 잘 빠질 수 있도록 하고요. 응축수 드레인 마무리는 배수구 높이가 평탄해 가지고 물이 좀 퍼질 것 같아 가지고 바로 배수구 앞까지 정리해 드렸습니다. 벽걸이 배관은 마찬가지로 배관에 맺혀 있는 습기가 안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유트랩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벽걸이 응축수 드레인은 이렇게 꺾인 부분은 장력이 생겨가지고 잘 깨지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마감 테이프로 감싸가지고 오래 사용할 수 있도록 정리 마무리 해드렸고요. 배관은 위쪽으로 해서 밑으로 내려와서 삼십구 파이 뚫린 구멍을 이용해서 외부로 배관이 나갔습니다. 나가는 쪽은 실리콘을 쏘아서 외부에서 마찬가지로 바람 이물질이 들어오지 않도록 정리 마무리를 해드렸습니다. 외부 쪽도 동일하게 유트랩을 줘가지고 정리하고 실리콘 마감을 했고요.
아파트 난간대 외부 쪽에 달린 앵글은 폭이 일 미터 오 센티미터가 되는 신형 앵글입니다. 지금 나와 있는 삼 사, 엘지, 캐리어, 삼성 실외기는 좌측에 물받이가 있어가지고 앵글 사이즈를 작은 거 하게 되면은 좌측이 걸려서 다음에 서비스 점검이 원활하지 않습니다. 신형 앵글 일 미터 오 센티미터를 사용해서 안전하게 다음에 점검을 하는데 문제가 없도록 고정 설치 마무리 해드렸습니다. 벽걸이 스탠드 배관을 보게 되면 좌측으로 빼지 않고 뒤쪽으로 뺐는데요. 이렇게 햇빛에 노출이 되면은 배관을 옆으로 뺐을 때 배관이 변색이 빨리 됩니다. 실외기 뒤쪽으로 배관 정리 후에 배관이 오랫동안 사용하는데 문제가 없도록 정리 마무리를 해드렸습니다. 고양시 덕양구 토당동 정다운 아파트 거실 스탠드, 안방 멀티 벽걸이, 작은방 벽걸이 실평형 에어컨 설치 잘 마무리됐습니다. DLH 신용가전냉동 신용복 팀장입니다. 즐겁고 유익한 시간 되시고 늘 건강하십시오.